今天的放送到此为止，可以吗？
거의.
谢谢您今天也陪伴我。
YEORIN을 위한 모닝커피 구매.
아, 明天,明天, 카페. 아, FoxFish 오빠.
YEORIN을 위한 런치 커피 구매.
Oh my god. 모닝 커피, 모닝 카페, 런치 카페.
YEORIN을 위해 이브닝 커피 구매.
Oh my god, 이분이가. 와, FoxFish 오빠.
明天我会好好喝咖啡的，因为明天喝了很多咖啡，所以心脏会扑通扑通跳的。
내일 커피 많이 마셔서 심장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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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겠다.
今天也这么晚了，
또한 더 많이 먹어야 합니다. 더 쉬세요.
아, 우리 또 타이언런 오빠! 타이언런 오빠 또 이시와 와, 스스니 thank you. 오케이.
谢谢您的美食。
어? 什么? Donation 안 떴어요? 잠깐만. 오케이, I check. Wait. 응? 안 왔는데? 没有. 안 왔는데? <laughs> 다른 사람한테 한 거 아니야? 없어. 没有,没有. 没有. <laughs> 没有. 다른,
믹 오케이 믹 원다 M I C 투 포인트 텐.
어? 타이언런 오빠는 오는데 <laughs> 오빠 다른 데다가 한 거 아니에요? 에? 이상하다.
테스트.
어, 되는데? 야.
저번 삼행시와 같이 시스템이 고장났어요.
음, 온리원 YEORIN, 워더 온리원 YEORIN. 안 돼, 워더 온리원. 워더 온리원. 안 돼. 아, 뭐냐? 내 온리원 여린 게 어디 갔냐? 워더 온리원?
어, 나, 나는 괜찮지 않아. 나는 괜찮지 않아. 나는 괜찮지 않다. No! No! 我的올리오没有. 으.
伤心。
相信.
YEORIN 내일 쉬는 날이야. 네가 좋아하는 거 해.
네, 알겠습니다. 谢谢你. 아이고, 우리 또 시엔 오빠! 아, 시엔 오빠, 谢谢你, thank you. 또 고맙습니다. 요리 감사합니다. 와! 어? 친이 김여린이 아니다? 어? 누구한테 한 거예요? 어떻게 모르는 사람한테 투네가 되지? 카구라가 누구예요? 뭐 일본 비제이예요? 카구라? 누가 뭐하는, 뭐하는 사람인데? 렐라? 그건 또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아, 그 찾지 마요. 찾지 마요. 하지 마, 하지 마. 찾지 마. 좌표 찍지 마요. 좌표 찍지 마세요. 지금 투네도 다른 데 간 게, 간 것 때문에 짜증나는데 좌표, 좌표까지 찍지 마. 좌표 찍어봤자 고마워 해주지도 않는다니까. 우린 이미 당해봐서 알잖아.
如果继续说其他放送人的话，我就先走了。
갈게요. 삐졌어. 엔피씨가 뭔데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비오티라고?
Only you.
Oh my god! 아, 오빠 괜찮아요. 괜찮아. 다 이해해. 大家大家大家没关系没关系没关系。
我都理解。
Yes, 다 이해합니다. 아이고, 이해하지 그럼.
我都理解。
Yes, yes, 没关系. 아이고, 제가 또 좋은 좌표 찍어드릴까요, 오라버니들?
엔피씨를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진짜 사람이 아니다. 소리. 제 실수입니다. 방금 티티엘에스 음성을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어, 샹이 오빠 谢谢你没关系没关系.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다. 어, 没关系, 그 没关系.
也会那样。
Yes, 누구나, 사람은 누구나 실수한다. 사람은 누구나. <laughs> 没关系没关系. 많이 놀랐죠? 오빠,
吓到了吧？
많이 놀랐죠? 괜찮아요? 오빠, 没事吧?
没事吧？
많이 놀랐죠?
吓到了吧？
没关系没关系.
笑死我了。
<laughs> 웃겨 죽겠다. 오빠 다시요. 我们我们都在旁边发抖. 우리 모두 다 떨고 있었어. 농담한 겁니다.
开玩笑的。
야,
我是开玩笑生气的。
Yes.
是逗你们玩的。
메롱.
지금 YEORIN 씨의 연기를 보여드리고 계신가요?
是逗你们玩的。
Yes. 메롱. 아, 우리 제노 오빠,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제노 오빠가 쿠나쿠나. 메롱, 싫은데 메롱. 메롱, 싫은데 메롱. 메롱, 싫은데 메롱. 싫은데 메롱. 메롱, 싫은데 메롱. 끝.
大家的反应太可爱了。
可爱了. <laughs> 아, 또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름만 좀 쓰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我想把这个留在记忆里。
아이고, 오라버니들 말씀을 하시지. 아이고, 또 그런 줄도 모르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어, 실수도 하고 그러는 거지. 어떻게 사람이 실수가 한 번도 없을 수 있겠어. 아이, 정말.
그 아이. 아, 귀여워 진짜. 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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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靠，演戏吧。